아, 지구미! 네. 이렇게 뭔가 끝낼 때쯤 되니까 다 이렇게 다들 와 있네요. 아까 지각 엄청 하더니.
다들 일상입니다.
그러니까요. 또 오늘 금요일이잖아요. 그쵸?
네.
사실 토요일, 일요일에도 많이 지각하잖아요. <laughs> 여튼 오늘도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늘 고생했어요. 오늘 하루를 또 이렇게 같이 마무리를 하네요. 그쵸?
네.
오늘 무대 봤어요?
네.
제가 좀 막주여서 그런지 좀 과감해지고 있어요. 어제 보셨죠?
네.
굉장히 과감해지고 있어요. <laughs> 아, 사실 리허설 때 마이크 떨궈가지고 계획이 없던 건데 너무 당황을 했긴 했는데 <laughs> 아, 너무 당황을 했긴 했는데 아, 또 뭐 그런 거죠, 뭐 사람이 어떻게 완벽해요? <laughs> 하여튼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마이크를 무대에서 떨군 적이 없잖아요? 근데 지금 막주인데 지금 많이 굉장히 의기소침해 있는, 좀 작아져 있어요, 사람이. <laughs> 응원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네, 제가 어제 이후로 사람이 좀 작아져서 지금의 응원이 좀 많이 필요해요. 알죠? 오늘도 놓치진 않았는데 오늘도 이렇게 고개를 들 하고 이렇게 돌리는 거 있잖아요?
네.
한 번도 이런 적이 없는데 자꾸 이게 제가 돌리는 거에 내 의식이 뭔가 무의식을 또 지배하는 것 같은 느낌이면서 막 이게 생각이 많아지니까 아, 이게 잘 안 돌려지고 막 사람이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좀 어제 잘해줬으니까 제 내일이랑 모레 남았잖아요, 우리가.
파이팅!
많이 도와줘야 돼요. 알았죠?
네.
아낌없이 사랑 한번 해주시고 칭찬 많이 해주세요. 자, 그렇다면 자, 이거 할게요. 자, 세 분이죠?
네.
오늘 세 분이에요. 오늘 받고 싶은 사람?
저요.
월. 자, 갈게요. 첫 번째. 오! 몇 번일 것 같아요?
1번이요.
몇 번이라고요? 1, 2 합쳐서 12번! 12번! <laughs> 축하해요. 네, 거기 앉아 계시면 돼요. <laughs> 아, 오늘 처음 오셔서 <laughs> 귀여워요. 뉴비예요, 뉴비. <laughs> 뉴비. 지금이 뉴비. <laughs> 자, 갈게요. 다음, 두근두근두근. 두근두근두근. 몇 번일 것 같아요?
30번.
몇 번?
2번! 오늘 뉴비가 많이 당첨되네요. 자, 마지막도 우리 뉴비가 될지. 두구두구, 두구두구, 두구두구. 여러분, 표정이 그렇게 티가 나면 어떡해요? 여러분! <laughs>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에요. 표정이 그렇게
이미 그런 것 같아.
아니, 표정이 여러분 다 그렇게 티가 나면 안 돼요. 오케이. 몇 번일 것 같아요? <laughs> 많이 작아졌네요.
포기했어.
거의 예나 마냥 의기소침해져 있네요, 지금. <laughs> 자, 마지막 분은 좀 뒷번호예요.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. 24번! <laughs> 어휴, 그냥 표정이 확 바뀌었네. 아까 표정이 제일 안 좋더니. 이렇게 세 분 당첨 축하드립니다. 아, 지구미
네.
오늘 무대 봤어요?
네.
오늘 저 마지막에 엄청 즐겼잖아요. 즐기는 게 완전 보이죠?
네.
아, 그러니까. 아, 근데 오늘 많이 부어가지고 사실. 나 오늘 사실 좀 많이 먹어가지고 들어가기 전에 뭐 먹었냐면요.
라면.
어떻게 알았어?
나 돌렸어.
그래? 비빔면 먹었어. 비빔면이랑 고기 먹었어. 그래가지고 좀 많이 부어있는 상태인데 왜 그랬지?
이뻐.
여튼 그래서 웃을 때 이게 빵긋해가지고 그 카메라에 더 살더라고요, 볼살이. 그래서 지구미가 되게 좋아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<laughs> 다행이네요. 엄청 재밌어가지고 또 우리가 오늘 하고 내일이랑 모레 두 번밖에 안 남았어요, 굿모닝 활동이.
네.
뭔가 나름 꽉 채워서 3주 이렇게 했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뭔가 시간이 진짜 빨리 간 것 같기도 하고 두 번밖에 안 남았다고 하니까 <laughs> 슬퍼서 그래, 슬퍼서. 슬퍼서. 그래서 뭔가 더 과감하게 나머지 무대들도 더 즐기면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즐기면은 지금도 똑같이 느껴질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래서 나머지 이틀 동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DNA도 일본 꼭 이제 바로 다음 주부터 활동을 하는데 와 진짜 바빴어요, 저. 그쵸?
네.
공지 준비하느라 엄청 힘들었는데 노래 들어봤어요?
네.
노래
어제 나왔잖아. 카라멜.
그래요? 아니 사실은 저번에 후루야상 라디오에서 먼저 선공개가 좀 됐었대요. 그래가지고 아직 안 듣는 사람은 다음 주에 들어도 좋아요. 왜냐면 아껴뒀다가 또 다음 주에 듣는 맛이 있으니까. 하여튼 엄청 걱정이 많아요. 가사를 아직 못 외웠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바빠요. 저 끝나고 연습실도 갈 거고 계속 열심히 살아야 돼요. 왜냐면 어제도 갔어요. 연습실 가가지고 끝나자마자 열심히 했어요. 진짜 대박이죠?
네.
그래서 멋있는 모습 보여줄 테니까 우리 지구미 귀엽네 그냥. <laughs> 아! 그랬다. 아니 나 몰랐는데 내 귀에 되게 귀여운 게 끼워져 있는 거예요. 나 방금 팬사인하면서 알았어. 이런 게 끼워져 있었구나.
처음에 인이어 끼고 온 줄 알았어.
<laughs> 그러니까 아무런 느낌이 안 나가지고 원래 이게 느낌이 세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더라고요. 아, 마이크 이거를 주셔가지고 또, 와, 또 안 돌려볼 수가 없었어. 근데 이 무게가 아니에요. 이건 너무 가벼운 거예요. 이거는. 이건 뭐 세 바퀴 더 돌리지 그냥. <laughs> 내일 한번 해볼까? 내일 한번 과감하게 해볼까?
네.
안 돼. 근데 나 내일 내 거 커스텀 마이크인데.
인기가요 때 막방이니까.
이게 할게. 아, 어떡해.
엔딩 때만 장난감 마이크로.
이렇게 되면 어떡해. 잘 생각해볼게요. 더 과감하게 뭐가 있을지. 내일이랑 모레 기대해 주시고. 뭐 얘기했더라? 일단은 모레 마지막 착장이 진짜 좀 뭔가 스페셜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일단 인기가요 좀 기대해 주셔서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내일 게 기억이 안 나요 사실. 근데 기억났다. 내일 거 그냥 엄청 예쁠 거예요. 엄청 예쁠 예정이니까. 아, 지금도 이쁘지? <laughs> 오늘은 그 뭐라 그랬지? 드래곤볼 컨셉이래요. 드래곤볼 컨셉. 맞죠?
알이 모자도
아, 그 알모자 아니거든요. 내 모자거든요. 내 모자에 그 알이 날개만 붙인 거예요. <laughs> 근데 귀엽지?
엄청 귀여운데.
어제 것도 귀여웠는데 어제 거 막 보고 싶어하는 사람 많더라고요. 팬싸 없어서 아쉬워하는. 그쵸?
네.
근데 제가 그 모자 받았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그냥 한번 쓰고 올게요 그냥. 어때요? 팬싸 팬으로.
좋아요. 내일 써줘, 내일.
안 돼. 내일 리플레이 중인데. 내일은 내일에 그게 있다고. 나중에 해줄게. 아, 잘했어. 그러면. 아, 뭐, 없네요. 자, 이걸로 할게요. 사진, let's go. 아, 이것 때문에 안 되는데, 이거? 해볼게. 아픈데? 하지 마요, 하지 마요. 이렇게 하면 된다. 아, 이렇게 하면 얼굴 이상하잖아.
안 이상해.
뒷방간.
높게 줄게요.
좋다, 좋다.
소리를 안 쓰네?
오.
소리 난다. 소리 나는 것 같은데?
자,
그러니까.
내일이잖아요. 아! 이렇게 잡으면 어떡해?
오.
<laughs> 이렇게 부르면 어떡해? 바보 아니야?
그렇게 해도 응원해줄게.
야, 대신 불러줘. 나 요즘 감을 잃었나봐. 이렇게 부르면 어떡해?
재밌다, 진짜.
들린다고?
어.
바로 이렇게 불러야지.
역참, 역참.
사실 아리랑 때도 한 번 놓쳤거든.
아, 맞아.
아, 그걸 직캠이 이게 나올 줄 몰랐어. 아니, 잘한 게 많은데 왜 그걸 쓰셨지?
귀여웠어. 근데 프로처럼 바로 손 쳤잖아.
아, 그럼, 프로지. 그럼. 마이크로. 마이크 프로.
아,
이 표정이었어.
이거 딱 인스타에 올라오고.
조용. 아, 아찔해. 아, 이거는 좀 싫어하실 것 같은데. 그치? 한 번만 크게. 빨리 찍어야 돼. 어떡해. 빨리요?
아, 마이크가
별로 뭐 안 돼.
뭐 나왔어?
마이크요?
뭐
뜯어야 될 것 같은데.
오! 큰일 났다. 이렇게 하면 없어져? 지구미!
네.
오늘은 뭐예요? 끝나고 집에 가겠죠?
네.
9시에요, 여러분. 아주 그냥 늦었어요. 이렇게 항상 다 좋은데 너무 늦게 끝나서 너무 좀 뭔가 걱정이 돼요. 뭔가 내일 하루를 시작하기에 너무 시간이 부족할까봐.
괜찮아.
괜찮아요?
밤새도 돼.
밤새도 된다고?
같이 축구 봐.
안 돼! 내가 안 돼. <laughs> 내가 내일 잘해야 돼. 안 돼.
예나 항상 잘해.
나 요즘에 목이 많이 돌아와가지고 요즘에 라이브 열심히 진짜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.
고음 너무 예쁘더라.
뭐?
고음 지를 때 너무
너무 초반에 활동할 때는 진짜 뭔가 찢어지는 줄 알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막 너무 이게 힘들었는데 요즘엔 뭐 쉽게 쉽게 합니다.
귀여워 보여.
별거 아니에요. 다 하실 수 있어요. 노래방에서 이 정도 올라가잖아요. 아니에요? 아, 힘들어요? 아, 왜 이래 나약하게. 이 정도 올라가야지. 노래방에서 지구미 그 굿모닝 부를 때마다 이거 한번 돌려주고 고음까지 하는 거 그거 동영상 찍어서 확인받으러 오세요.
네.
<laughs> 앞으로 <coughs> 놀러 갈 때마다 좀 찍습니다. 숙제예요. 오늘도 너무 와줘서 고맙고 또 너무 늦지 않게 내일의 아주 활기찬 하루를 위해서. 뭘 안 돼, 어? 야매추? 아, 축구! 맞다, 여러분, 오늘 축구 보자! <laughs> 갑자기. 맞아, 맞아. 어? 뭐 연습? 뭐 축구 연습? 축구 연습을 해? 오늘? 아, 오늘 패스할게요. <laughs> 오늘 패스. 네, 오늘. 자, 여러분, 축구 보면서 먹을 야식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근데 사실 지금 치킨을 시켜도 축구 보기 전에 올까? 오겠지? 일단 치킨이 사실 나는 우선적이긴 한데, 만약에 안 되면, 피자도 안 되지 않을까? 치킨 피자 될까?
안 될 것 같아.
그치? 아, 오늘 어떡하냐? 그냥 보자. <laughs> 축구에 집중해서 보자. 치킨 피자가 제일 대표적이긴 한데 사실, 그치? 난 치킨 피자. 난 치킨 피자. 없어, 그거 말고. 있줄 알아?
맞지?
치킨 피자. 나는 고구마 피자나 뭐 말해도 하와이안 피자? <laughs> 단호하네.
그럼 당장 시켜 먹을게.
알았어. 뭐 나는 고구마 피자. 고구마 피자나 아니면 치킨 뭐 페리카나나 뭐 치킨 뭐든 시켜서 오는 거 올 수 있는 걸로 해야지 뭐 어떡해. 하여튼 우리 축구도 오늘 재밌게 보고 내일도 화이팅한 하루를 보내봅시다. 아셨죠? 지구미 화이팅! 예나! 아니 그 예나 지금이나 했죠. 아, 우리 지금 몇 번째인데 이걸 이렇게 불러. 예나!
오케이. 지구미! 가자, 가자. 오늘 지구미 가자 했잖아. 아이, 한 명도 내 마음을 못 읽어주네. 예나! 지구미! 가자! 화이팅 누구야? 아, 진짜. 지구미! 그렇지. 내일도 뭐가 나올지 몰라요, 애드립으로. 여러분, 잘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.
네.
자, 우리는 빨리 저 축구 보러 갑시다.
멀었어, 축구.
일어나세요, 다 같이 지금.
축구 멀었어.
저기 나는 저거 그거 해야 돼, 영상통화.
아직이잖아.
뭐를 그렇게 또, 뭐 하고 싶은데. 자, 뭐 축구 한 판 해? 축구공 거기 있어. 나도 그거 해보고 싶어.
뭐?
그 뭐라 그래? 골대 넣는 거 있잖아. 나 승부차기 해보고 싶어. 언제 했지 내가?
맞았을 때.
아이, 그게 한 게 아니지. 그거 내가 봐준 거지. <laughs> 얼굴에 맞았을 때? 아, 걔가 차놓고, 아, 내가 찼지? 아, 그렇더라. 나중에 내가 축구 실력 보여줄게.
그때 보여줬잖아.
더 제대로. 어떻게 알아? 내가 언젠가 골때녀의 새로운 멤버로 들어가서
볼보이.
아마 <laughs> 응원단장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. 여튼 오늘 너무 고맙고 우리 내일도 화이팅!
화이팅!
고생했어. 빨리 들어가.